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주일 새벽 가운데 인내심이 바닥이 날 때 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신앙생활의 여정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 인내를 해야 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통의 인내심보다 더 많은 인내를, 인내가 요구되는 환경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때, 아, 그때는 많이 힘들죠. 끝까지, 끝까지 인내해야 되는데, 그때 인내가 안 될 때는 이제 분노가 나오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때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경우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던 다윗도 인내심의 바닥이 났습니다. 인내가 한계가 오고 바닥이 났을 때 그는 지금까지 뭐 참았던 그의 얼굴은 온유했고, 우리가 어제 금요 기도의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더라도 사울이 계속 죽이려고 했을 때 대응하지 아니하고 피했죠. 죽이려고 하는 사람과 맞서면 싸워야 되는데, 무기를 들고 칼로 싸워야 되는데, 이 무기는 골리앗과 블레셋에 대해서는 사용을 했지만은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름 부은 종의 대-, 종이 갑자기 헷가닥해서 <laughs> 악신에 들려서 나를 죽이려고 했을 때 칼로서 이렇게 저항하지 아니하고 도망다니는 인생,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계속 도망다니는, 그것이 일 년, 이 년의 문제가 아닌 계속 진행됐을 때 그 상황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니까 그 정도 견딘 거지, 십수년을 견딘 것이지. 근데 그렇게 온유하고 인내심이 많았던 다윗, 다윗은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십오 장 말씀 가운데 들어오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칼을 차고, 또 다윗 주변에 한 육백 명이 모였잖아요. 이백 명은 놔두고 사백 명 칼 다 차, 칼을 차게 해서 자기를 힘들게 했던, 분노로 만들었던 그 대상을 완전히 진멸하겠다고 나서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몇 가지가 겹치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성도의 인생 가운데 몇 가지가 겹칠 때, 그때 나는 분노하지 아니고 어떻게 계속 그 상황을 은혜롭게 유지할 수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우리가 들어가 보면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은 무엇을 소개하고 있는가 하면 삼, 다윗에게 있어서의 최고의 지지자였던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죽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다윗은 참 슬펐습니다. 다윗 주변에 다윗을 지지해주는 사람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총 한 세 명 되는데 세 명, <laughs> 한 사람은 지지하다가 사울의 칼에 죽, 죽음을 맞이하게 된 아히멜렉 대제사장은 죽었고요. 선지자 사무엘은 그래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을 지지해 주었고, 그리고 요나단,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다윗을 지지해 주었죠. 맞죠? 그래. 근데 나를 지지해 주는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사람은 큰 슬픔 가운데, depression, 우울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이 우울적 상황을 어, 악신이 들려서만 우울이 오는 상황은 아닙니다. 악신이 들려서 우울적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연단 가운데 들어가면 우울적 상황이 있기도 합니다. 그 두 가지 상황이 함께 나타나죠. 사무엘이 죽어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슬퍼 비통이 울다가 다윗은 사무엘이, 아, 사무엘이 죽었을 때 울다가 사무엘의 장사를 지낸 이유 가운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과 다윗의 일행은 바란 광야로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바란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 가운데 한 일 년 좀 지났을 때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 입구까지 들어왔는데 거기서 가데스 바네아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바란 광야가 굉장히 큰데 그 한 중간 지점쯤에 가데스 바네아가 있거든요. 그 가데스 바네아, 우리를 생각해 보면 모세가 가나안 땅에 열두 정탐꾼을 보내었던 곳 맞죠? 열두 정탐꾼을 보내, 보내었을 때 갔다가 돌아와서 열 명의 정탐꾼이 이 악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었던 선물의 땅을 현실적인 눈으로만 보면서 악평했을 때 백성들이 원망하고 비통해하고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막 대적을 하였던, 아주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렸던 그러한 땅이 어떤 땅이냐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그런 땅, 이 바란 광야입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말씀 안에는 좀 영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런 땅, 굉장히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하나님을 대적한 그 땅의 기운이 있을까요?
우리 합동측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잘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란 땅에, 땅에도 그런 상황이 있을까? 어떤 집에 들어가면 거기는 악신이 있을까? 어떤 땅에 들어가면 이전에 사람을 많이 죽였던 그런 땅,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런 땅에 사람이 들어가면 어, 그런 기운을 느낄까? 우리는 그렇게는 생각하진 않는데, 오늘 성경 가운데 보면 사무엘이 죽고 나, 죽고 다윗이 더 이상 이스라엘 땅 안에 거할 수가 없으니까 바란 광야로 내려갔을 때 누구를 만나느냐 하면 그 땅에서 나발, 나발, 나발과 아비가일을 만나게 됩니다. 나발은 양을 크게 치는 그런 부자였고 아비가일은 어, 그의 부인이었습니다. 나발이라는 이름의 뜻은 굉장히 어리석다는 이름, 이름이고 성경은 그의 부인을 총명하고 아름다운 여인이다 라고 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양털을 깎는데 하필이면 오늘 성경이 만나는 지점이 사무엘이 죽고 바란 광야, 광야에 다윗이 들어가게 되었을 때 누구를 만나느냐 하면 나발을 만나는 장면을, 나발을 만났을 때 다윗은 완전히 분노가 터져버리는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크게 될 사람을 인내심의 한계가 되는 그런 지점으로 몰고 가시는구나. 물론 개인이 선택해서 있을 수가 없어서 선택을 해서 새로운 지역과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이러한 개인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는 그 틀 안에서 만들어지는구나 하는 것도 실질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사실 이것도 깊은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예정받은 사람의 모든 섭리적 상황은 개인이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그 선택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큰 틀 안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필이면 다윗이 머무는 그 땅이 바라는 광야이고, 그리고 나발을 만나는 때가 양털을 깎는 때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양털을 깎는 때는 일 년 중에서 가장 기쁘고 축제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이 풍성하게 없던 그 시절 가운데 양털을 깎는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한민족에게서는 추석, 한가위, 설, 설날과 같이 지금까지 힘들게 힘들게 농사지었던 것들을 함께 좋은 음식을 만들어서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는 그런 축제 행사일이 바로 양털 깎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육백 명의 일행들과 함께 바란 광야에 어느 정도 머물면서 그 군인들이잖아요. 사실 다윗과 함께하는 육백 명은 군인들인데 그 양털, 양을 목양하는 그런 나발. 오늘 성경에 보면 나발이, 나발이 이 절에 보면 어, 갈멜에서 심히 부자인 사람인데 양이 삼천 마리고 염소가 천 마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갈멜에 있을 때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갈멜에서 만났거든요. 근데 그래서 다윗이 그의 그들을 보호해 주었어요. 양, 양이 삼천 마리고 염소가 천 마리니까 굉장히 큰 넓은 지역에서 목양을 하는데, 다윗의 군대가 어렵고 힘들지만도 그들과 함께 같이 살았고 지켜주었고, 광야를 지나가는 그런 불량배들이 양떼나 염소떼를 손대지 못하도록 지켜주었지만도 그들의 양을 뺏어가거나 염소를 뺏어가는 그런 도적질을 다윗의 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가 양떼를 깎는 축제일이 있을 때 다윗은 그의 부하들 가운데 한 열 명을 차출해서 그 축제 현장 가운데 보내면서 어, 나발을 격려하고 또 축복하면서 다윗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문안을 하면서 우리도 함께 당신이 나눠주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우리를 좀 초대해 달라라고 부드럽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때 나발은 다윗이 보내었던 열 명의 소년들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다윗은 누구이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인가, 그리고 주인, 나는 그 사람들 모른다, 그리고 주인에게서 멀리 도망 나왔던 사람이라고 이렇게 모욕과 비방을 하면서 다윗의 제안을 이 송두리째 이 거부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이렇게 소년들이, 성경에 소년들이라고 나오는데 다윗의 부하지요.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전했을 때 다윗은 굉장히 이 분노하게 됩니다. 분노해서 지금까지 그의 얼굴은 참 온화했는데 사, 사울, 사울을 죽이십시오, 죽이십시오 라고 했지만은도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죽일 수 있겠느냐 하면서 옷자락만 이렇게 자르면서 사울이 볼일을 보고 나갔을 때 나는 당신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당신은 왜 나한테 이렇게 합니까? 라고 이렇게 온유함에, 온유, 온유한, 온유함의 극치를 보였던 다윗조차도 완전히 딴 사람이 되게 되었습니다.
칼을 차면서 너희도 칼을 차라, 내가 저 사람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갈멜로 올라가는 장면까지 오늘 십삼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도 주지 않고 다윗을 조롱해서 다윗은 완전히 화가 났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는 이것을 보면서 사람이 한 세 가지가 겹치게 되면 사람이 인내심의 한계를 겪구나. 첫 번째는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떠나게 되었을 때, 선지자 사무엘이 없을 때 사람이 좀 슬프죠. 슬픈 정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 바란 광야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땅 안에도, 땅 안에도 어, 불평과 원망의 기운이 있고, 그리고 그 오늘 본문의 말씀이 갈멜에 들어갔다고 했거든요. 갈멜은 사울이 아말렉, 아말렉을 진멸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말렉을 진멸한 이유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던 지역이 바로 갈멜입니다. 갈멜. 그러니까 그 갈멜에 있었던 사람은 사울이 우리의 땅이 사울이 아말렉을 쳐서 이겼던 그 자기 기념비를 세웠던 곳이라고 여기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즉 사울의 영향권 가운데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나발이었던 사람. 이름도 어리석죠. 어리석죠. 이전에는 모세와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그런 땅, 신비적이진 않지만도 사무엘이 죽었고, 그리고 이 바란 광야 갈멜 지역에 들어갔던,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오랜 일 년, 이 년 한 다윗이 도망자의 기간을 한 십삼 년 정도 하게 되었는데, 적어도 이 기간은 십 년이 가까이 되는 그런 기간, 오랫동안 도망만 다니면서 힘을 쓰지 아니하고 자기를 감추는 인생을 살면 사람이 좀 우울함이 있거든요. 이런 오랫동안 참고 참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그런 다윗. 그럴 때 하나님 끝까지 온유하고 또 겸손하고 다른 사람에게 잘해주기만 잘해줬는데 자기를 무시하고 또 음식을 주지 아니하고 또 분노를 사게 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될 때 다윗은 터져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감정에만 빠지면 안 됩니다. 감정에만 빠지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이 내용을 알지만도 사실은 분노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뇌가 있잖아요. 절제력을 상실한 상태를 분노, 분노란 상황이거든요. 머리로는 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 그리고 온유하게 이야기해야 돼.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은 또 오랫동안 사람이 이렇게 하게 되면 뇌의 절제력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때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때 뭐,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심호흡을 좀 하십시오. 심호흡을 하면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면 막 시, 시, 심장이 팍팍 이렇게 뛸 때 심호흡을 잠시 생각을 멈추고 내가 충격받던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무슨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감정에만 다윗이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하는 그 감정에만 빠지게 되면 안 되는데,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사, 사사 시대가 이제 끝이 났고 왕정 시대가 열린다. 내게 기름을 부었던 하나님의 그런 시대가 곧 열리게 되겠구나. 눈에 보이는 감정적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면서 아, 죽어서 감정이 슬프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였던 그런 기름 부음 왕의 시대가 열릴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너무나 빗발치게 감정이 이렇게 솟구쳐 오를 때는 찬송을 해야 됩니다. 다윗이 참 잘하는 수금을 연주해서 악신을 사울에게 악신을 물리치게 했던 것처럼 그때는 마음이 막 분노가 일어날 때는 기타를 들면서 찬송을 한 곡, 두 곡 이렇게 하면 그의 분노의 마음이 가라앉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세 번째로는 지금 내가 분노가 꽉 치밀어 오르는 나발이라는 사람이 당신을 모욕하고 당신의 제안을 거절했다. 거절했다. 상대적으로 사울보다는 나발이 힘이 없잖아요. 사울은 군세가 많고 나발은 군대가 없잖아요. 그래서 큰 사람한테는 화를 못 내지만 나약한 사람한테 화를 확 내버릴 수 있는 경향이 모든 사람에게 있잖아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자리를 피해야 됩니다. 갑자기 분노가 확 이렇게 올라올 때 그때 그 자리에 있으면 칼을 차라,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진격하고 돌격하게 되지만 그 상황이 갑자기 일어날 때는 그 자리를 피해야 됩니다. 분노나 유혹이든지 요셉이 성적인 유혹을 계속해서 받았잖아요. 그때 아, 나는 이길 수 있어, 계속 이야기해봐 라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유혹, 유혹이 몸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뇌를 무너뜨릴 때 도망을 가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는 도망가는 거예요. 끝까지 있으면 안 돼요. 있으면 누구든지 넘어가요. 이것은 모든 영적인 상황에 다 포함됩니다. 의심하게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아, 나는 괜찮을 거야. 계속 이야기를 들으면 사람이 의심이 들어서 상황이 무기력해집니다. 그리고 유혹의 자리, 분노의 자리, 그 자리를 다 요셉처럼 도망을 가서 피해서 심호흡을 하고 천천히 걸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면서 온몸에 받았던 그 충격들을 움직이면서 몸, 몸을 살짝살짝 산책과 움직이면서 분노, 분노의 충격들, 유혹의 충격들을 온몸 밖으로 풀어내는 것. 제가 조금 재밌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밖에 없어요. 충격을 받았을 때 그 자리를 피하고 조금 걸으면서 바람을 쐬면서 걸으면서 몸, 몸, 몸에 있는 뭐 신경 조직 안에 있는 충격적 상황을 몸 밖으로 떨구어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 방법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찬송을 하고요. 악기를 할 수 있으면 악기까지 찬송을 하고, 세 번째로는 그 자리를 급히 피해서 조용 심호흡을 계속하면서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살짝살짝씩 걸으면서 받았던 충격적 상황을 온몸 밖으로 풀어내어서 마음 가운데 극도로 일어나는 그 분노적 상황, 이 분노를 가만히 내버려두면 사람이 전화기를 들고 폭언을 해서 모든 계획을 망쳐버리든지, 아니면 전화기를 든다는 것은 옛날로 하면 칼을 들고 뭔가 사람을 죽인다는 것 아니겠어요? 이런 상태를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오래 참았지만 결국은 칼 들고 들어갔고, 또 이후의 본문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 막아주시는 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인내심의 여정의 한계를 경험할 때 오늘 이 세 가지 하나님의 뜻, 사무엘이 죽었지만은도 감정적 상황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사의 시대가 끝이 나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상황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소망을 첫 번째 가지는 것, 두 번째 입술로 찬송하는 것, 세 번째, 심호흡을 하면서 그 자리를 급히 피하는 것. 몸, 집 밖으로 나와야 돼요. 아파트 나와서 잠깐 강변을 걸으면서 온몸에 몸으로 충격들을, 충격들을 몸 밖으로 이렇게 풀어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산책하면서 다시 평온한 상태를 유지해서 다시 일상의 자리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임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는 상태로 다시 복귀하는 단계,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서 분노가, 분노가 여러분에게 들어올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분노의 화신이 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인내의 성령의 열매를 거둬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새벽 말씀을 통해서 분노가 우리에게 들어올 때, 인내심의 이 바닥이 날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이 세 가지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성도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분노가 일어날 때, 인내심이 바닥에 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또 찬송하며 또 그 자리를 급히 피해서 분노를 이겨내고 다시 인내의 열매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은혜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